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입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의 횡포에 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이제 부산, 어, 특히 어, 영남 지역에 어, 여러 가지 발전 저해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본인들의 필요한 지역구, 뭐 호남이나 수도권만 어, 챙기고 있는 어, 이런 더불어민주당, 정말 어, 분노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더불어민주당은 부산을 진짜로 진짜로 노인과 바다로 만들 셈인가 하고 이런 기사가 나올 정도로 어, 한쪽으로 이렇게 매몰되어 있는 더불어민주당을 이제 적극 어, 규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부산 청년층 수도권 유출, 저출생, 고령화가 심각합니다. 그러면서도 어, 더불어민주당은 말로는 균형 발전이다, 어, 이렇게 원조정당, 균형 발전을 하는 원조정당이라 이렇게 어, 프레임을 짜고 거짓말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부산 어, 글로벌 허브 도시 에, 특별법 처리에는 대놓고 어, 비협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부산은 어, 대한민국의 제이의 도시이고 초고령화 수도권으로부터 청년 이탈 심화로 어, 노인과 바다라는 어, 자조 섞인 어, 별명이 붙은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어, 특히 어, 부산이 어, 지난 십 년간 전국 십칠 개 시도 중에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 청년 비율이 가장 급격하게 줄어든 도시이기도 합니다. 자, 부산의 청년 인구 이천십사 년에는 육 점 육구 퍼센트 정도에서 어, 지난해 오 점 구오 퍼센트로 이렇게 에, 감소를 했습니다. 십 년 동안 어, 가장 어, 전국에서 많이 감소된 지역이 부산이기도 합니다. 어, 이 기간에 가장 어, 청년 인구가 많이 늘은 곳은 경기도입니다. 자, 이토록 어, 이천이십일 년 어, 전국 광역시 중에 유일하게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초고령 도시가 또 바로 부산이기도 합니다. 자, 부산의 청년들이 고향을 떠나는 이유는, 주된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좋은 일자리가 없습니다. 제조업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고 자란 고향 부산을 일하면서 어, 가정도 꾸리고 어, 지키고 싶지만 양질의 어, 일자리가 없다 보니까 결국 어, 수도권으로 이렇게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아, 뭐 청년이든 노인이든 부산이 살기가 너무 좋다는 건 다 인지를 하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 결국 일자리 때문에 떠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박형준 부산시장이 이제 이십칠 일부터 어, 글로벌 허브 조성에 관한 특별법을 연내 통과를 촉구한다 하고 이제 천막 농성에 이어서 어제 피켓 시위까지 이렇게 돌입을 하는 상황이지만 더불어민주당은 눈길 한번 주지 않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은 대한민국의 저성장, 저출산, 그리고 지역 격차를 확대, 극복하기 위한 법안이다. 부산의 특별법이 제정, 목소리가 높은데도 더불어민주당은 아예 쳐다보지도 않고 답도 안 해준다. 부산 홀대라고 느낄 수밖에 없다. 자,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한다면, 어, 서울, 수도권의 발전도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도 제이 도시 부산의 발전이, 균형적인 발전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어, 글로벌 기업을 투자, 유치하는 기 위해서는 법인세 감면과 규제 완화 등 혜택을 주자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는데, 그대 야당이 더불어 민주당의 비협조로 올해 안에 국회 문턱을 넘기는 어려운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 부산 허브 특별법은 부산 엑스포 유치가 무산된 뒤, 어, 지난해 십이월, 어, 윤석열 대통령이 부산을 찾아 우리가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부산이 남부권의, 어, 거점 도시가 되어야 한다. 특별법의, 어, 제정이 필요하다는, 어, 사항을 언급한 후에 급물살을 타기도 했습니다. 결국, 어, 부산 허브 특별법은 지난 이십일 대에 국회에서 발의되었지만 결국 이십일 대에도 더불어당이 다수를 차지했고, 어, 뭐 이십이 대 마찬가지로 이렇게 차지하다 보니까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어, 지역이, 예, 무시당하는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당이 균형 발전의 원조 정당이라고 떠들고는 있지만 지역 균형 발전에 적극적으로 거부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자, 하지만 부산 허브 특별법은 아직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소위원회에서 계류 중이다. 거론도 안 하고 있다. 그러면서도 더불어민주당은 전북 그리고 제주 등 다른 지역 특별법과 함께 연계 처리하겠다 하면서 속도를 내죠. 다른 지역은 준비가 안 됐으니까 전북이든 전남이든 제주도가 준비해서 만들어 오면 그때 한 번에 같이 처리하겠다는 거예요. 다른 지역은 생각도 안 하고 준비도 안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나라를 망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준비가 다 되고 출범을 하려고 앞서 나가고 지금 지역에 엄청난 문제가 있는 이런 현실을 극복하려는 부산마저도 발목을 잡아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의 부산을 등한시한 형태는 한두 번이 아니었다. 계속 지속적으로 어, 이 행위를 해왔었다는. 특히 부산의 숙원 사업인 산업은행 부산 이전을 위한 한국산업은행법 개정안도 이십일 대, 이십일 대 국회에서 발의되었지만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의 반대로 폐기가 되어 있고, 이재명이가 어, 지난 일월 이일 부산 일정을 소화하던 중에 흉기 피습을 당했을 때 부산대 병원 권해외상센터로 이송되었다가 서울대병원으로 옮겨서 부산대병원 패싱 및 지역 의료 비하 논란까지 만들어낸 당이 바로 더불어민주당이라는. 더불어민주당이 지역 균형 발전을 어쩌고 저쩌고 뭐 노무현의 정신을 계승하고 있다고 이제 쇼는 하고 있지만 전부 말하고 행동은 다 틀렸다는 거죠. 민주당의 이제 이런 표리부동한 행태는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 어, 부산 허브 특별법은 부산만 살자고 하는 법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지속 발전을 어, 추동을 하기 위한 필수적인 법안임에도 더불어민주당은 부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발목을 잡고 있다는, 진짜로 부산이 망하기를 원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밖에 안 듭니다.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하루빨리 위헌정당 더불어민주당 해산이 되어야 하는 그런 정당임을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강조합니다. 감사합니다. 타업이었습니다.